자, 댕댕이 여러분 주목해주세요.
아, 좀
뭐지?
뭐 샀어?
가만히 있어봐.
아, 졸려.
주목하래, 주목.
야, 시작하나 봐.
좀 있냐?
저것 좀 주워줘.
자, 산책줄 공동구매권 먼저 이야기해볼게요.
야, 회의 시작한대.
그래?
난 몰라. 다 귀찮아.
무슨 회의인데요?
다들 안건지 읽어보셨죠?
야, 안건지가 있었어?
몰라.
줄무늬가 좋을까요? 땡땡이가 좋을까요?
나는 줄무늬.
줄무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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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무늬.
아우, 쟤 왜 저래 또.
저기, 줄무늬, 줄무늬, 줄무늬. 저 고민이 있어요.
응?
에?
응?
말해보세요.
실은 저희 주인님이 이번에 대학에 들어갔는데
아유,
대학 가기 전엔 맨날 저랑 놀아주고 저랑 보내는 시간도 정말 많았는데 이젠 얼굴도 못 보고 주인님이 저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나도 그래. 우리 주인님 취직하고 얼굴 못 본 지 꽤 됐어.
힘들겠다.
나도 주인님 더 자주 보고 싶어. 웽.
댕댕이 녀석들. 역시 아무것도 모르고 있군. 너희들 유플러스 스마트홈 펫케어는 들어봤니?
펫케어?
펫케어? 그게 뭐지?
유플러스 스마트홈 펫케어만 있다면 360도 맘카로 주인님이 언제나 우리를 보고 계실 수 있어. 게다가 우리가 심심하지 않도록 놀아주고 간식도 주는 petness 로봇도 있단다.
우와, 그런 게 있었다니.
그리고 내가 잠이 올 땐 주인님께서 수면등도 켜주셔. 그래서 얼굴을 못 보더라도 항상 주인님과 함께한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지.
아, 그런 게 있단 말이지. 어메!
당장 사야지.
너 눈 똑바로 뜨고 다녀. 이 개.
여긴나? 어디 가면 살 수 있어?
강아지들이란.